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크리에이터 마누사마입니다. 오늘도 시작된 마누사마의 메비우스의 띠 60초, 긴 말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한 해 엔딩 보기가 목표거든요. 쉬운 모드 맨날 체크하는데 맨날 어려워. 어떻게 된 게. 아, 잘해보자. 자, 방독면이 꼭 구해야 되거든요. 보자. 뭐야 이거. 네, 좀 부셔놓을게요. 아, 초반에 잘해야 돼. 초반에 일단 나. 자, 괜찮아요. 자, 출발 괜찮고. 자, 나쁘지 않음. 통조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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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자, 이거 있으면 다 죽고. 아, 잠깐만, 잠깐만, 나와봐봐. 비켜봐봐. 잠깐만, 뭐 있었나? 사람 많이 못 데려온 것 같은데 뭔가? 아, 물건은 많이 챙겼거든요. 많이 집기는 집었는데, 아, 이게 응급 도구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다 있네? 다 있네? 근데 네, 네.
지도, 라디오, 탄약, 살충제. 체커스.
야, 이게 방독면이랑, 여러분, <laughs> 방독면 구급상자 어딨나요? 좀 아시는 분 좀 갖다 주시죠. 근데 이거보다 더 잘 구하긴 어려워요, 솔직히. 솔직히, 진짜, 레알. 살충제 있으니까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하드 모드야. 어차피 살충제랑 방독면 구해와도 사람을 2명밖에 못 구해서 어차피 안 될 수도 있어요. 어차피 하드니까 가보시죠. 오늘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 수색이 중요하거든요. 해볼게요. 고! 자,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어이구! 자, 핀란드에서 망나뇽을 타고 오신 우리 무민님과 휘바휘바님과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면 마누사마의 먹방 컨텐츠 마식당 시즌1 꼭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4명의 지금 방독면하고 그 응급상자 구급약이 없거든요. 근데 나머지는 그래도 웬만한 건 다 갖춰놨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수색 나가는 사람이 잘 가져오면 오늘 좀 순조롭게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어차피 초극강 하드 모드거든요. 자, 마누사마의 초극강 hard mode 60초 지금부터 플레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있는 물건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아빠 테드, 돌로리스, 메리제이, 착한 티미, 넷이 다 모였습니다.
테드, 돌리스, 메리제인, 티미, 와,
<laughs> 현재 물 3병이고요.
네,
통조림 캔 4캔, 탄약, 방충제, 지도, 살충제가 방충제라고 나오네요.
네, 네, 네. 방충제 뭔가요? 아, 네.
지도, 휴대용 라디오, 체커스 이렇게 있습니다.
지도까지, 오케이. 오케이, 많이 구했거든요, 제가. 아, 이게 참, 제가 또 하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또 많이 건진 날도 흔치 않아요. 네, 해볼게요. 네. 1, 2, 1차는 그냥 넘어가고. 자, 방사능 퍼지는 소리가 들리죠? <coughs>
네, 내일 탐험을 위한 준비를 하겠습니다.
준비 일단 네, 해놓으시고.
방사성 낙진 지하 대피소 문에 노크를 했대요. 문을 열어볼까?
누군가?
네, 너무 처음부터 나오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제 노크에 대한 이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노크한 사람은 안 좋은데 X 하겠습니다. 차단.
그쵸. 처음부터 구할 리가 없죠.
총 쏘고 난리 나면 큰일 나거든요. 부상 입으면 바로 망각이거든요. 처음부터. 안 됩니다, 여러분.
3일차.
네.
다 목마릅니다.
네.
누가 밖으로 나갈까요?
처음이니까 티미가 한번 나가볼게요.
착한 티미.
네. 잘 갔다 와.
4일차 팀이 나갔어요.
잘해와라.
셋 다 탈수예요.
네, 이제 물 줍시다.
네. 4일차 때 처음으로 물을 공급했습니다.
네. 물 몇 병, 밥 몇 병 있다 그랬죠?
네. 5일차고요. 상태는 다 좋고
네.
현재 물 2병하고 4분의 1, 통조림 캔은 딱 4캔 있어요.
네. 4캔. 괜찮거든요, 조합이?
라디오에서 보급품 투하를 한다고 했는데 지금 방독면이 없어서 나가볼 수가 없대요.
네. 이게 좀 그래요. 원래 못 구해온 물품을 사용해서 이벤트를 진행하게 돼 있어요, 60초가. 아쉬워하지 않을게요. 그냥 넘어갈게요.
네, 6일차. 악취가 나서 샤워를 하려고 하는데 탄약과 방충제를 쓸 수 있대요.
우리 탄약을 씁시다. 탄약은 인간적으로 이게 쓸 데가 별로 없어. 무슨 방랑자가 탄약 교환하는 이런 이벤트가 있는데 그 정도밖에 없거든요. 자, 질병으로부터 일단 한번 우리는 saving 됐습니다. 무슨 일인가요?
남는 탄약이 있으니 화약을 사용해서 냄새를 지우는 건 어떨까? 화약을 몸에 문댄 거래요. <laughs> 근데 다행히 질병은 걸리지 않았고요.
네, 좋습니다.
다 목마름, 돌로리스만 배고픔이요.
네, 한번 더 넘어갈게요. 이게 질병과 부상의 싸움이에요. 배고픔 이런 건 좀 해결하기가 쉽거든요. 질병 부상은 약이 없으면 거의 해결하기가 어려워서.
불이 나서 보급품을 구해야 하는데요.
네.
딱 우린 라디오만 구할 수 있어요.
야, 이거 마누사마의 신들린 컨트롤 한 번 더 나왔죠? 이게 화재, 홍수, 지진, 천재지변으로부터 안전하게 물건을 항상 건져옵니다. 자, 마누사 마요!
<laughs> 탈수와 배고픔이에요.
네. 네, 탈수 물 주시고 엄마는 밥을 하나 줄게요.
네. 네. 지금 물 한 병하고 2분의 1, 통조림 3캔하고 4분의 3 남았고요.
네. 네.
아, 카드 내기 하자고 했는데 카드가 없어서 내기를 못 한대요.
네. 우리 내기 싫어해요. 돌아가세요.
지금 상태가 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자, 티미가 분명히 질병에 걸려올 거거든요. 그때부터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한번 봅시다. 네. 왜 그래요?
피로 아니면 녹초가 뜰 것 같아요. 지금 수면 패턴이 망가져서 지금 전구가 갈아 끼울 수 없어가지고 약을 써야 되는데 약이 없어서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약을 만약에 있었다고 해도 여기다 쓰면 안 돼요. 팀이 왔죠?
11차 역시 셋 다 녹초고요.
자, 네.
팀이 질병, 녹초, 배고픔.
역시 걸렸죠? 역시 걸렸어요. 자, 뭘 가져왔는지 천천히 뜯어봅시다.
책을 주었대요.
책!
오!
책 꼭 필요하거든요. 해충과의 싸움. 책.
불나고 나서 딱 가지고 왔네요.
그렇죠. 좋습니다.
탄약도 가지고 왔어요.
탄약 좋습니다.
영. 손전등.
네. 와, 필요한 거 다 갖고 왔어요, 지금.
네.
응급약만 있으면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그렇죠. 다 그냥 배고픔이에요.
통조림 캔 아무것도 안 갖고 왔나요?
네.
야, 그래도 필요한 필수품, 생필품들을 다 갖고 왔으니까 괜찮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밥은 다음 기회에.
아무도 나갈 수가 없대요.
그렇죠. 녹초니까. 자, 벌써부터 아무도 나갈 수가 없으면 조금 큰일이거든요, 지금. 식량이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라디오를 틀겠습니다.
네, 라디오 켜시고.
11일차.
네.
지금 테드랑 메리제인이 굶주림이에요.
네. 아, 밥을 줍시다. 두 사람 밥을 줄게요.
네, 지금 아무도 나갈 수가 없고요.
네. 당분간은 못 나가거든요. 또 녹초 한번 뜨면.
<gasps> 티미가 사라졌어요.
왜요? 아, 얘 왜 이렇게 빨리 사라졌다?
그러니까요. 지금 셋 다 탈수고요.
네.
아, 배고픈데 먹을 걸 안 줘가지고
굶주림 떴었나요?
그러지는 않았는데.
와, 아픈데 밥을 왜 안 주냐. 난 도저히 여기 있을 수 없다. 이거잖아요, 지금. 아픈 사람은 밥이라도 잘 챙겨줘야지. 이거 너네 그래가지고는 안 돼. 이러면서 갔는데. 에휴, 그래도 질병, 어쨌든, 자, 전화위복의 계기가 될 수 있는 게 질병이 걸린 사람이 있으면 100% 옮거든요. 근데 티미가 적절한 시기에 도망을 가줬어요. 3명으로 잘 한번 <laughs> 위기를 헤쳐나가 볼게요. 네. 새옹지마 전화위복. 자, 가봅시다.
도망을 가졌어.
자, 물 한번 줄게요, 일단.
네, 물 이제 4분의 3병 남았고요.
네. 큰일 났어요, 지금.
캔 3캔이랑 4분의 1이요.
자, 지금 나갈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누가 지금.
아무도 나갈 수가 없어요.
자, 지금 큰일 났습니다. 위기의 순간적인 순간이거든요, 지금. 아. 자.
13일차.
왜요?
아이고, 셋 다 미쳤어요.
아.
셋 다 배고픈 미친 녹초. 테드 막 양말 손에 끼고, 메리제인 또 팔 이렇게 딱, 아휴, 네, 딱 옆구리에 딱 손 끼고 째려보고, 돌로레스는 지금 아주
또 나왔죠, 또. 아. 일단 셋 다 밥을 줍시다. 아, 하나라도 좀 회복해라. 아, 이 미친 상태로 나가면 또 안 되거든요.
분과 접촉을 위해 라디오를 켰습니다.
네. 네. 아, 60초 어렵다, 정말.
14일차.
네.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게임이죠, 정말.
메리제인이랑 테드는 배고픔이 안 사라졌어요.
네.
미침 녹초.
둘 다 밥 한 번씩 줍시다. <clears throat> 밥은.
근데 그러면 2캔 남아요.
네, 밥은 우리가 그래도 좀 있는 편이니까.
아직도 나갈 수가 없고요.
아, 나가야 되거든요, 이제.
탄약이 사라졌다고 하는데 손전등 켜고 찾아볼까요?
네, 찾아봅시다. 탄약을 찾아야죠. 나중에 물물 교환이라도 해야 되니까.
15일차 목마름 미침 녹초.
네. 아,
탄약은 잘 찾았대요.
네, 좋습니다.
에?
왜요?
아, 통조림에 가려 있었는데 통조림은 빈 통조림이었대요.
아,
먹을 거 안 주고 그냥 넘어갈게요.
자, 네. 또 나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아무도 나갈 수가 없어요.
지금 큰일 났거든요, 지금. 위기의 상황입니다. 지금 아무도 못 나가는 거, 이거는. 녹초는 왜 오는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몇 판 하지만.
16일차 탈수 미침 녹초.
네.
녹초는 풀렸어요. 테드 탈수 미침.
테드, 이제 물은 다 주시고, 물은 꼭 줘야 되거든요. 이게 탈수 떴을 때.
물 이제 끝이에요.
네, 끝났죠. 자, 테드가 마침 나갈 수 있으니까 이번에 여행 준비를 하고 한 빨리 나갈게요.
네. 네, 라디오를 켜겠습니다.
아, 네, 켜고요. 자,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해봅시다. 할 수 있어요.
17일차. 엄마도 녹초는 풀렸어요.
아, 좋습니다.
테드 돌로리스 미침, 메리제인은 미침 녹초.
네. 네, 알겠습니다.
누가 나갈까요?
자, 테드가 아, 잠깐만요. 테드가 나가서 미친 상태로 안 돌아오면 큰일 나거든요. 자, 메리 제인 나갈게요. 돌로리스는 엄마는 마음이 약해. 그래서 항상
응? 돌로리스를 선택했는데요.
돌로리스? 예,
메리제인은 나갈 수가 없어요, 녹초라서.
아, 그쵸, 그쵸. 예, 돌로리스. 어쩔 수. 아니, 제가 하려고 했던 말이 엄마는 마음이 약해요. 그래가지고 뭐 조금만 해도 나갔다 안 들어오고 일단 어쩔 수 없어요. 하늘에 맡기고 진행해볼게요. 자, 초극강 하드 모드로 들어왔죠 지금?
바퀴벌레.
바퀴벌레 책으로 두드려 잡습니다.
네, 책으로.
자, 이 대화 이벤트 한번 나와야 되거든요.
19일차.
네.
미침이 더 강해졌죠. 네, 녹초는 풀렸어요.
심해졌죠 지금. 네, 좋습니다. 자, 대화 이벤트가 우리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대화를 나눠야 될 필요성이 있다. 대화를 해보시겠습니까?
탄약을 제공하고 싶다고 주장하는 남자 말이다. 우리가 거래해야 할까? 탄약과 체커스를 줄 수 있대.
탄약과 체커스 필요 없죠, 우리 둘 다 있으니까.
아, 우리가 근데 뭐를 주면 뭐를 주고 이게 없어졌고요.
네.
그게 아니고 탄약을 이게 해석이 잘못된 건가?
탄약을 제공해 달라는 남자겠죠?
그러게요. 괜찮은 탄약을 제공하고 싶다고 주장했는데 우리는 체커스랑 탄약을 선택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걸 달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체커스는 안 돼요. 일단 저 미친 두 사람이 체커스라도 하면서 좀 그 무료함을 풀어야 되거든요. 우리 탄약을 줄게요.
네.
자, 탄약을 주면 제 생각에 물 2병, 물 3병 줄 것 같아요.
20일차 탈수 배고픔 미친.
네. 네. 자, 탈수가 떴습니다. 지금 예, 큰일 났거든요, 지금.
통조림 하나 줬어요.
물이 없는데 지금.
통조림 줄까요?
네, 통조림 일단 줍시다. 아, 저번에 해봤거든요. 이 탈수 상태에서 통조림 아무리 줘도 목말라 죽어요.
군용 방송에서 손전등 신호를 달라고 해서.
네. 네, 줍시다.
네.
엄마 와야 되거든요, 지금.
21일차 탈수 미친 피로.
밥이라도 줍시다. 엄마 와야 되거든요. 큰일이거든요, 지금. 엄마, 엄마 찾아 산만리.
이번에 와야 돼요. 끝? 끝? 아, 탈수 때문에?
아니, 이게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진정 이 방독면과 구급약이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까? 진정? 알겠어요. 앞으로는 방독면과 구급약 이런 생필품들은 무조건 갖추는 걸로. 사람은 못 구하더라도. 이 사람 아무리 바글바글해도 지금 소용없다는 걸 알았잖아요. 야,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이 시도도 해보고 저 시도도 해보고 어쨌든 깨는 게 목적이니까. 여러분, 제 목표는 올해 안에 엔딩 보기입니다. 매일매일 새롭게 진행되는 저의 멘트, 그것만 보고 새롭게 함께하는 이 친구들을 봐서라도 여러분 지루해하지 마세요.
이벤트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봐주세요. 아셨죠? 네. 오늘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분량이 짧아가지고 많이 지루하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다음번부터는 물건을 좀 많이 구해가지고 최대한 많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났네요. 4명의 물건이 많았는데도 미침, 탈수, 대처 못하는 바람에 녹초가 처음에 뜨고, 아, 그것도 결국에는 응급약이 없었기 때문이죠. 방독면이 없어서 그 물자도 못 받았고, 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쉬움들이 좀 남는 순간적인 순간입니다. 어쩔 수 없죠. 알겠습니다. 하여튼 봐주셔서 감사하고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다음번 60초 초극강 hard mode 60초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God bless you.
엄마가 계신 곳 얘가 거긴가. 엄마 보고 싶어. 빨리.